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형 C클래스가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작업은요, 통풍 시트랑 2열 열선 시트인데요. 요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21년 4월식 C200 차량이네요. 네, 사실 이때는 뭐 통풍 시트 옵션이 있을 수가 없죠. 이미 뭐 장착된 후기는 합니다. 요거는 이제 순정 버튼으로 연동한 거고요. 만약 여기에서 조금 더 욕심이 있다면은 여기 열선 통풍 R 버튼이 있는 버튼으로 선택하셔도 돼요. 비용이 조금 추가가 되지만 R 버튼을 누르고 시트랑 이런 거 움직이면은 조수석이 컨트롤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켜보고, 네, 소리 켜지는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면은 이렇게 타공되어 있는 구멍을 통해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구멍을 통해서 바람이 오고 가는 거예요. 네, 팬은 순정과 싸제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근데 순정은 바람이 더 약하고 바람을 빨아들이는 방식, 그리고 싸제는 바람이 더 세고요, 바람을 내뱉는 방식이어 가지고 체감은 싸제가 훨씬 강하실 거예요. 네, 조수석 버튼도 이렇게 순정 버튼을 사용해 가지고 통풍 시트가 활성화 됐어요. 만약에 여기 R 버튼이 있다면 한번 켜보겠지만 너무 머니까 패스할게요. 네, 이번에 출고되는 C클래스는 반자율주행 옵션이 있네요. 반자율주행 옵션이 있는데 리어 열선 시트가 없는 것도 의외입니다. 네, 열선 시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열선 시트 버튼은 송풍구에다가 이렇게 추가해 드렸어요. 이런 방식으로 추가해 드렸고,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꺼지는 방식. 사용법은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물론 순정 버튼이 아니어 가지고 조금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원래는 2열에 버튼이 있다면은 이쪽과도 뭐 연동시킬 수 있는 방법은 있겠지만 여기 버튼이 있다면 열선 시트가 이미 달려서 나오겠죠. 근데 열선 시트가 없으니까 뭐 버튼도 없고, 그렇다고 트림을 추가로 교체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비싸죠. 네, 그래가지고 요 정도 선에서 최대한 마무리해 드린 거예요. 원래 저기 앞열에 있는 버튼처럼 순정으로 있었다면 이쪽에 이렇게 버튼이 있었겠죠. 물론 그렇게 해준다면 가장 베스트겠지만 이제 추가되는 트림 비용, 그리고 안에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모르니까 뭐 비용이 계속 추가될 수가 있어요. 뭐 그 정도 금액까지 추가하고 싶지 않다면은 이 정도 선이 지금 최선이긴 합니다. 그리고 뭐 지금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으로만 업그레이드 해주셨는데 저기 좀 이쁜 상태로 가고 싶다면 부메스터 트위터나 제 커버도 함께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럼 이렇게 C클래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작업 강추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여름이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그러면 끝!